이 표시는 뭐지? 아, 반란군이구나. <laughs> 너 반란군. <laughs> 무슨 생각하고 있니 너? 안녕하세요. 일자리를 구해야겠어요. 돈을 벌어야 하니까요. 잠을 자면서 돈을 받는 게 제 꿈의 직업이죠. 아, 이게 보호시설 격리 표시인가요? 그 아까 정신병원 <laughs> 격리 표시를 했던 그 친구? 그는 왜 밖에서 활보하고 있지? 아니, 보호시설로 가고 있는 중인가 지금? 얘는 왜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고 있지? 격리가 된 게 아니고. 이 앞에 있는 애도 반란군이야. 정신병원으로 가는 중이라고 나온대 얘는. 얘도 정신병원으로 가는 중이라고 나오긴 하네. 아, 얘는 반란군인데 직장이 정신병원이네. 정신병원에도 반란군이 침투했구나. <laughs> 대상에. 야, 니네들 걸어서 지금 가고 있는 거야, 거기를? <laughs> 둘 다 반란군인데 앞에는 직장이 정신병원이고 얘는 정신병원에 수감되려고 가고 있고. 아, 이제 참 이거 끝났다. 얘네 정신병원 어디로 가려는 거지 지금? 아, 여기로 가려는 거구나. <laughs> 감금, 예. 노동자, 예. <laughs> 반란군. <laughs> 노동자 하나였어, 얘 하나. 정신병. <laughs> 아니, 이거 진짜 웃기네. 정신병원에서 일하는 직원 하나, 감금자 하나인데, <laughs> 직원과 감금자 하나가 둘 다 반란군이야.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완전 코미디 같은 상황이냐. 정신병원에 직원 하나, 반란군. 수감자 하나, 반란군. 니네 둘끼리 말은 잘 통하겠다, 야. 사이좋게. <laughs> 진짜 무슨 정신병원이 학교가 되겠네. 반란군 학교가 되겠네. 아, 얘네들 들어가는 거 지켜봐야겠다. 들어갔다. <laughs> 야, 니네들 사이좋게 정신병원 내부, 정신병원 내부. 아, 그렇구나. 아, 끌고 가는 겁니까? 아, 그랬군요. 끌고 온 거구나. 반란군이, 그럼 오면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? 얘도 반란군이니까, 야, 내가 잘 봐줄게. 이러면서 얘기했을까? 조금만 참아. 혁명의 그날은 온다. 동지! 여기서 조금만 참아. 내가 꼭 빼내줄게. 혁명하면 우리가 다 먹는 거야. 이러면서 <laughs> 왔나? 그러면 정신병원에 우리 반란군 <laughs> 너무 녀석 잘 있나 보자. 아, 세상에. 궁전에서 일하는 직원 4명은 다 반란군이네. <laughs> 쿠데타 일어나면 그냥 우리 프레지덴토는 그냥 한 방에 죽겠는걸? 궁전에서 일하는 노동자 넷이 다 반란군이야. <laughs> 사방이 다 적이야. 사방이 다 적이야. 쿠데타 일어나면 그냥 측근으로부터 바로 머리에 총 맞겠다.
<laughs> 아, 진짜 황당하네.
R.
지지율 2%라서 지지율 2%에 궁전 <laughs> 직원은 전부 다 반란군이야. 세상에. 진짜.
The people have spoken, shouted even, yelled and screamed and occasionally wailed.
어? 게임 오반데? 아, 돈으로 다 매수하면 어떨까, 그러면.
Ah, what a day.
매수. 매수를 39명을 다 매수하는 거야. 반대 39명을.
That
반대자들 전부 총살. 이게 더 싸요. <laughs>
What is he meaning?
아,
May I help you?
뭐 어차피 튜토리얼에 돈도 많은데 뭐. 다 죽일 건 없잖아. <laughs> 와, 이건 진짜 금권 선거의 끝판왕이네.
Hey, may I help you? That looks nice.
와, 돈도 별로 없다, 야.
R. Set sail.
하도 매수하는데 돈을 많이 써갖고. 야, 이건 뭐야, 지금. 위에 달러 표시는. <laughs> 매수된 사람이냐, 이거 지금? 와. 지금 왜 궁전에 오는 거야? 돈 받으러 오는 거야, 지금? 돈 봉투 받으러? 지지율 올라가는 거 봐. <laughs> 81% 지지, 84%. <laughs> 아, 세상에.
I'm sure that the citizens of many, many times.
아니, 그럴 필요 없어. <laughs> 선거 조작 필요 없어. 아니, 시민들의 자유를 투표를 허가하라. 야, 여긴 free country야. 자유롭게 투표하라 그래. 자유롭게. <laughs> 자유롭게.
Presidential, the metaphorical kind, not the kind that accidentally reduced.
확실한 당선. 튜토리얼 이제 끝났어. 이제. 와우. 그러면 임무는, 이게 임무는 몇 개나 있지? 아, 임무도 꽤 되는구나. 아, 난이도도 따로 있고. 임무는 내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<laughs> 오늘도, 아니, 이거 뭐야. 저기서 우주 왕복선이 날아가잖아? 오늘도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내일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지금까지 모험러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